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성경영론 2-3 감성지능을 가진 조직 만들기라는 방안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앞전 차수에서 수업했던 내용 중에 감성지능을 가진 조직 만들기를 위한 방안에 대해서 저간에 설명을 했었는데요. 감성지능을 가진 조직을 만들기 위한 방안은 아주 간단하게도 향상시킬 수 있다 했는데, 첫 번째, 밝은 표정으로 인사하고 의사소통 과정에서 가능한 말을 많이 듣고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노력, 이것만으로도 감성지능이 향상될 수 있다 했습니다. 첫 번째, 밝은 표정으로 인사하자. 두 번째는 의사소통 과정에서 말을 많이 듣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노력만으로도 감성지능이 향상될 수 있다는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감성적 글을 읽고 쓰는 연습을 하자 하는 내용을 이야기했는데요. 자신의 감성이 어떤지 먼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내용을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의 감성과 느낌을 이해하는 노력, 여기에다가 플러스 공감을 표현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리더도 실천해야 되지만 구성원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감성지능을 가진 조직을 만들기 위한 방안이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감하는 모습으로 경청하는 자세를 보이는 것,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정적 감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하는 내용인데, 그래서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넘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서 할 수 있는 긍정 에너지를 이끌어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은 심리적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지금 이번 차수 강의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골모 보야티스와 맥키 학자가 감성지능을 가진 조직 만들기 네 가지 방안을 제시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2-3 감성지능을 가진 조직 만들기를 위한 방안인데, 골모 보야티스와 맥키 학자가 제시한 네 가지 방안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감성 지능을 가진 조직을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요. 조직 구성원 모두의 공감대가 형성된 감성지능을 갖춘 조직체를 만들려면 조직 문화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장을 마련해 주어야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감성지능을 갖춘 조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구성원 스스로 변화를 이끌도록 세심한 교육이나 배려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은 감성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억지로 강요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요됐을 때는 오히려 역효과를 이뤄내기 때문에 스스로 할 수 있는, 구성원이 스스로 변화를 할 수 있도록 어떻게 세심한 리더를 할 것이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성적 현실을 인식할 수 있도록 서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장이 마련되면 더 좋겠다 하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감성적 현실 인식이라고 하는 내용이 하나를 이야기했고요. 두 번째는 감성적 현실 인식 중에 조직의 감성적 현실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상적인 어떤 전망에 대해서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때로는 부하들의 상향식 의사소통이 필요하다. 그래서 부하들에 의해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는 내용을 유도를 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또한 구성원들이 다 함께 참여하기 때문에 얻은 결과라는 것을 수시로 언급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성원들이 스스로 변화를 시도하도록 유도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구성원들이 스스로 변화에 동참하겠다는 마음이 생기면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 아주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감성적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이 스스로 시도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 이것이 감성적 현실인식의 중요한 내용이다 하겠습니다. 다음은 공감 형성인데요. 구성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의 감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리더는 구성원의 감성의 차원에서 살펴보고 이를 바탕으로 조직의 비전과 목표를 수립하고 비전과 목표 수립 시 늘 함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리더 혼자서 모든 내용을 진행하는 것은 절대 공감 형성이 이루어질 수 없는 부분이다. 그래서 비전과 목표가 구성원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내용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구성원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주목하면서 그 의견을 청취하고 개개인의 공통된 꿈이 추구될 수 있도록 나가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업무 성과와 관련된 내용도 늘 비전과 목표를 구성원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내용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전에 감성 지능을 발달시키는데 업무 성과와 관련된 부분으로 도전적인 과제를 제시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해보지 않는 일들에 도전적인 것을 해야 식상함을 느끼지 않는다고 했는데 비전과 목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중요하다. 대다수 리더들은 본인이 모든 지식을 알고 있다고 해서 혼자 모든 걸 처리하고 혼자 하고 사소한 일만 직원들이 하는 걸로 했을 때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어떻게 공감대를 같이 형성하고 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감성이 타고난다면, 감성지능을 타고난다면 좋겠지만 타고나지 않았더라도 감성지능은 개발하면 된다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내용은 감성 리더가 적극적으로 개발하는 데 도움을 주고 노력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구성원들이 어떤 부조화가 존재하는지를 스스로 지각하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본인들이 부조화가 존재하는지를 모르고 있을 때, 스스로 지각하지 않고 있을 때 감성 조직은 움직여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성원들의 감정적 기조를 잘 관찰함으로써 긍정적 에너지를 포착하고 부정적 감성을 건설적 방안으로 찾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더는 감성 지능 향상의 촉진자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감성 지능이 개발될 수 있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감성을 건설적인 방안으로 어떻게 찾을 수 있게 할 것인가? 긍정적 에너지를 포착하는 것. 이게 촉진자 역할로서 중요한 능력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 감성지능의 유지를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요. 일시적인 내용이 아니라 꾸준히 감성적 분위기가 유지되어야 하는데, 리더는 조직을 민주적 방식으로 운영해야 된다 하는 부분입니다. 독선적인 내용이 아니라 늘 회합을 하고 의견을 묻고 구성원의 의견을 존중하고 들어서 반영하기도 하고 수정하면서 진행을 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이죠. 구성원 상호 간에 신뢰하는 분위기를 정착시킬 수 있는 것 또한 능력입니다. 인간관계, 인간적인 관계가 형성될 수 있도록 이끌어 나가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내용입니다. 조직 발전과 성과 달성에 구성원이 동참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인식이 생성됨으로써 일의 만족을 느끼고 보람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감성지능과 공감의 분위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상징물을 통해서 조직에 대한 긍정적인 감성을 꾸준히 견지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감성적인 조직을, 감성지능 조직을 일시적이 아니라 꾸준하니 유지할 수 있는 내용, 이 내용을 감성지능 유지라고 우리는 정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감성지능에 대한 골먼이 제시한 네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감성적 현실 인식, 이 내용이었고, 두 번째는 공감대를 형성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 그래서 조직 구성원의 개개인의 공통된 꿈을 추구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감성지능은 개발을 시켜야 된다 하는 부분입니다. 타고났다면 좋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개발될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더 긍정적 에너지를 포착하고 부정적 감성을 건설적인 방안으로 이끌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감성지능이 일시적이 아니라 꾸준히 유지하고 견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감성지능을 가진 조직을 만들기 위한 방안에 해당됐습니다. 자, 감성지능을 발휘한 리더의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감동시키는 감성적 요소가 꼭 필요한데요. 조직의 최고 경영자가 구성원에 보낸 어떤 격려 메일, 메시지, 조직의 사기를 높이도록 하는 메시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사례를 하나 들었던 것은 중국의 위대한 군사가이자 개혁 정치가로 재평가를 받고 있는 조조의 일화를 사례로 들어봤습니다. 조조는 아주 냉철하고 차가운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조조의 인간적 매력과 풍부한 감성을 엿볼 수 있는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요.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조가 유비를 정벌하러 갔다가 허창으로 돌아가면서 고향의 땅 초원을 찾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랜 전쟁 때문에 많이 죽고 흩어졌기 때문에 꼭 고향을 찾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조는 유명한 포고령을 내립니다. 유비를 정벌하러 갔다가 돌아가면서 고향 땅을 들렸는데, 고향 땅을 들리면서 많은 전쟁 때문에 죽은 사람을 생각하면서 포고령을 내린데, 내가 의병을 일으킨 이래로 나를 따라다니다가 죽은 장사가 있으면 그 자녀에게, 자녀가 없으면 가까운 친척에게 논밭을 나눠주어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는 학교와 선생을 두어서 공부를 시키라고 지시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조조는 고향 사람들을 감격시키고 부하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바로 부하 자신들이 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들이 자기 부하들, 현재 살아있는 부하들이 앞으로 다가올, 만약에 내가 죽었을 때 아니면 내가 살아있더라도 이 리더는 조조는 이렇게 아랫사람들한테 해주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간 사람들을 위해 사당을 지어서 제사를 지내주도록 이렇게 포고령을 내립니다.
위대한 정치가이고 리더 조조는 중국의 역사학자들은 조조의 인재 등용의 핵심 원리로 인성과 인심을 들고 있었습니다. 조조는 장수와 병사들이 무엇을 위해 자신을 따라 목숨을 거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체크하고 공을 남에게 돌리고 농공행상을 통해서 남을 장려했습니다. 사람에게는 결점과 약점이 있다. 누구나 이익을 추구하고 손해를 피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령을 엄격히 집행하고 법에 따라 사람을 제압하고 입장을 바꿔 생각해서 관대히 포용하기도 했습니다. 정확한 룰을 지키되 그러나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서 때로는 관대히 포용하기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약점과 단점이 있고 또 누구나 이익을 추구하려는 손해를 피하려는 것이 있었을 때 배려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조조의 리더십에 지금 다시 한번 인재 등용부터 시작을 해서 인성과 인심을 가지고 움직였던 조조를 되새겨보는 시간이 됩니다. 조조는 사심 없이 대하고 사리로 이렇게 설득을 했다는 것이죠. 막무가내의 지시가 아니라 사리에 맞게 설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또 언행을 일치시켜 신뢰를 얻었던 것들이 아주 중요한 리더로서의 내용을 역사 속에서 다시 되살피게 합니다. 진심으로 마음을 감동시키고 정성을 다해 성실하게 대했던 것, 이것이 아주 감성적인 중요한 요인이었다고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인심을 얻어야만 천하를 얻을 수 있다는 원리를 실천한 리더로 지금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엄격한 신상 필벌이 있는가 하면 이성적인 판단과 행동으로 하고 그랬지만 그 위에 따뜻한 인간애가 있었다는 것이 중요한 내용으로 짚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지 않고는 탁월한 성과를 낼 수 없다는 중요한 사례를 보여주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강한 냉철한 리더지만 그러나 감성이 뛰어난 리더의 모습에서 조직을 이끄는 데 중요한 내용으로 가는 사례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또 한 사례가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근자의 세월호 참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침몰한 세월호 안에서 구조를 기다리는 수많은 어린 학생들을 뒤로하고 자신들만 살겠다고 도망친 선장, 승무원들의 추악한 모습에 국민들은 분개했습니다. 우리 사회에 진정한 리더는 없는 것인가에 대한 탄식이 나올 정도로 잊을 수 없는 슬픔과 우리가 해결할 과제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조 과정에서 한 명이라도 더 구조하기 위해서 살신성인의 모습을 보여준 몇몇의 영웅적 행동들이 몇 분이 있었기에 우리 사회가 아직 희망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뒤늦게 알려져서 세간의 화제가 되었던 동양피스톤의 홍승겸 회장의 리더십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동양피스톤에 재직 중이던 황인열 씨라는 직원이 있었는데요. 세월호 참사 소식을 듣고 팽목항으로 달려갔습니다. 딸이 그 뱃속에 있었기 때문이죠. 안전하게 구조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구조되지 못했습니다. 구조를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고 또 거기에서 만에 하나라도 시체라도 찾을 것을 기다리다가 안 돼서 이 사람은 사표를 제출합니다. 그런데 사표를 제출하고 팽목항에 있다가 돌아왔는데 회사에서는 의외였습니다. 당신의 속 타는 마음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겠느냐. 걱정 말고 딸을 찾은 후에 이야기하자. 이렇게 해서 사표를 반려했고 출근하지 않는 7개월 동안 그 시간 안에 꼬박꼬박 월급을 지급했던 동양피스톤의 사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103일째 만에 선체에서 딸의 시체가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슬픔을 안고 회사의 배려로 다시 이 사람은 다시 회사로 복귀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직원들이 기술을 가지고 나가면 운영이 잘 될 수 있겠느냐.
직원이 곧 회사의 경쟁력이다. 이런 것을 늘 소신으로 펼쳐온 홍승겸 회장의 따뜻한 사례를 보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동양피스톤의 구성원들, 그 직원들은 감동을 하면서 나의 일처럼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려움에 결쳤을 때 회사는 나를 안아줄 것이라는 그런 생각들로 해서 더 직원들의 열심히 하고 성과가 굉장히 크게 났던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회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 이런 사례들인데요. 어떤 감성 지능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상황은 급반전할 수 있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지페스라는 신발 회사에서 어머니에게 신발을 선물하려고 주문을 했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슬픔을 안고 있는 그 여자분에게 신발이 반품이 들어온 것을 반품을 받아주면서 슬픔을 위로하는 꽃과 선물을 다시 전달해주는 사례 때문에 그게 SNS에 회자되자마자 매출이 1000%가 넘는 매출을 발생시킨 감성 경영 사례도 있습니다. 우리가 감성 지능을 이렇게 발달시키고 개발함으로써 실제 성과에도 크게 영향을 준다고 하는 것이 감성 경영론의 중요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감성만 떼어놓은 게 아니라 뒤에 감성 경영론이라고 하는 경영이라고 하는 것이 붙었기 때문에 감성은 경영에 큰 도움을 준다 하는 내용을 여러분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감성 경영론은 굉장히 내용이 사례와 학자들의 연구 또 사례 발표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다시 이야기하지만 중복되고 반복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끝내면서 자신도 모르게 감성지능을 가진 감성 능력의 사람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결과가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2-1부터 3까지 두 번째 주차, 2주차 강의를 이렇게 해왔는데요. 여기서 간단하게 중요한 내용을 몇 개만 살펴보고 수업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감성지능의 가장 중요했던 정의는 자신의 감성과 상대방의 감정을 정확히 읽어야 된다. 그래서 읽고 나서 이것을 감정이 생각과 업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감정들을 공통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능력, 이것이 감성 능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감성 지능에 대한 정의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교재에서 살펴봐야 될 내용은 인재선별법 중에서 여불위의 육험론, 낙, 희, 고, 공, 비, 노, 즐거움에 빠져보게 하고 기쁨에 빠져보게 하고 괴로움에 얼마나 참아내는가를 보고 두려움을 얼마나 나타내는가 보고 슬픔을 어떻게 삭히는가, 감정을 어떻게 다스리는가를 보면서 인재를 선별한다는 내용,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되새겨 복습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기업에 취업 시 면접에서 가장 많이 나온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을 미니 테스트 해보는 내용이 있었죠. 감성 지수를 미니 테스트하는 것, 이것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해보고 내 자신을 되돌아봐서 나는 감성 지수가 얼마 정도 되는가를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 사례로 여러분과 동양 피스톤 그리고 세월의 사례로 감성에 관련된 감성 경영의 리더들의 모습을 우리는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대면 강좌였으면 조금 더 리얼하면서 활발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 건데, 비대면 강좌에서 여러분들도 강의 듣느라고 대단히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여러분을 대면하고 한 게 편합니다. 2학기 후반에 대면 수업 때 더 생생하고 리얼하고 사례가 많은 수업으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비대면 강좌 듣느라고 대단히 수고했습니다.